안녕하세요. 나는 가장주부입니다. 저는 십삼 년 동안 혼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싱글맘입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면 별로 달라진 것도 없이 아직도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있고 백수 생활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새벽까지 했던 생각과 고뇌들과 함께 깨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대로인 나의 모습에 내 자신은 한낱 먼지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에 한 배우의 비보 소식이 있었는데요. 한동안 마음이 너무나 무겁고 아팠습니다. 저는 티비를 안 보는데요. 티비에 나오는 각종 사건과 사고, 사람들의 이야기, 마음 아픈 사연들을 보면 그 감정에서 헤어나오기가 힘들어서입니다. 유튜브를 켜면 그분 이야기가 계속 나와서 유튜브도 안 보게 되었습니다. 전 남편을 마지막으로 보았던 날, 의식도 없이 누워있던 그 사람에게 아들을 끝까지 잘 키우겠다고 약속했는데요. 그렇게 약속했건만 지금와 돌아보니 약속을 제대로 못 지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는 이유로 남들처럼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게 뒷바라지도 못했고 학원을 다니기 싫어한 것도 있지만 그걸 핑계삼아 안도하며 학원도 보내지 못했습니다. 지난주는 면접 보러 다니고 국민취업제도도 신청하고 고용보험센터에도 다녀왔는데요. 아들 수시 추가 합격 일정도 있었는데 내 앞가림도 못해서 일자리를 알아보고 면접 보러 다니는 하루하루가 무겁게만 느껴졌습니다. 아들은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이 하위권이고 소위 지잡대라고 하죠. 이름도 생소한 학교에 수시 지원했었는데요. 추가 합격했다는 연락이 줄줄이 왔지만 이야기 나눈 끝에 대학에 진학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등록금 때문에 대학을 가지 않기로 한 것은 아니지만 등록금에 대한 걱정을 내비치는 아들의 말에서 마음 한편이 아팠고 못난 엄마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되돌아보면 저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허비하며 살아왔습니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바꿔볼 노력은 하지 않았고 하기 싫은 일을 참고 하느라 많은 에너지를 소비했습니다. 과거의 일에 연연하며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치느라 바빴고 내가 받았다고만 생각했던 상처를 곱씹는 데에 많은 시간을 허비하며 살았습니다. 그 당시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나만의 동굴에 갇혀 동굴벽 그림자가 전부라고 여기고 두려워하며 동굴 안 세상에 안주한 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동굴 밖으로 나와야겠다고 깨달은 후 무작정 시작한 것이 유튜브였고 동굴 밖에서 마주한 위로라는 햇볕은 너무나 따뜻했습니다. 비추는 햇살이 너무나도 따뜻해서 오랜 시간 겹겹이 껴입었던 옷을 벗어낼 수 있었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는 누군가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얻는 일은 없는데요. 처음 걸음마를 시작하는 아이를 지켜보듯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보내주시는 응원과 격려가 유튜브를 계속하게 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유튜브를 중간에 그만두고 지금은 활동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한때는 다른 채널과 내 채널을 비교하며 단기간에 구독자가 증가하고 조회수가 올라가는 것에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하나 좌절감을 느꼈던 적도 있습니다. 이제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님을 깨닫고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더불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에게서 받는 위로와 응원으로 따뜻하고 행복하다고 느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누군가가 내 영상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는다는 사실은 더 행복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올리며 바라는 마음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기보다는 비관적이며 때로는 냉소적인 사람이고 기분이 가볍기보다는 무거운 사람이고 기뻐하기보다는 슬픔이나 우울함이 익숙한 사람입니다. 남과 비교하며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하나 스스로 채찍질을 하고 내가 잘나지 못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우울해지고 매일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합니다. 이런 먼지 같은 나라는 사람을 늘 같은 자리에서 비추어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빛으로 밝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모두 건강하시고 원하는 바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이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